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검은 콩에 대해 다뤄볼 텐데요. 검은 콩은 건강에 좋은 성분이 가득하지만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검은 콩과 상극인 음식 탑쓰리를 알아보고 검은 콩의 효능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이 검은 콩을 이렇게 먹으면 혈관 건강은 물론 염증까지 제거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소중한 정보가 가득하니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이제 검은 콩과 상극인 음식 탑쓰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검은 콩은 정말 영양이 풍부하고 특히 혈관 건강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을 수 있으니 꼭 피해야 해요. 일. 우유. 검은 콩과 우유는 상극인 조합이에요. 왜냐하면 검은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데 우유 속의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가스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검은 콩을 우유와 함께 먹는 것보다는 따로 먹는 게 좋습니다. 권장 섭취법. 검은 콩을 먹은 후에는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우유를 마시는 게 더 좋답니다. 이. 바나나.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나나예요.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고 검은 콩도 칼륨이 많죠. 그런데 두 가지가 같이 먹으면 칼륨 과다 섭취로 인한 혈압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요. 과유불급이라고 하죠. 바나나와 검은 콩을 따로 먹는 것이 더 좋답니다. 권장 섭취법. 바나나는 아침에 간단하게 드시고 검은 콩은 점심이나 저녁에 먹는 게 가장 좋아요. 삼. 시금치. 세 번째는 바로 시금치예요. 시금치에는 옥살산이 많아서 칼슘과 결합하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검은 콩에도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시금치와 검은 콩을 같이 먹으면 칼슘 흡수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권장 섭취법. 시금치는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고 검은 콩은 다른 채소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검은 콩과 상극인 음식들을 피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계속해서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과 염증 제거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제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혈관이 뻥 뚫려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음식들을 알아볼게요. 검은 콩은 혈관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더욱 효과가 커요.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유용한 조합이랍니다. 일. 마늘. 마늘은 정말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이에요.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답니다. 검은 콩과 마늘을 함께 먹으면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큰 도움이 돼요. 섭취법. 검은 콩을 삶아서 먹을 때 마늘을 다져서 넣어도 좋고 마늘을 조금 구워서 함께 드셔도 맛있어요. 마늘의 향이 거슬린다면 마늘을 차게 드시거나 마늘과 검은 콩을 섞어서 볶아도 좋답니다. 이. 고추. 다음은 고추인데요. 고추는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혈액순환을 돕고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검은 콩과 고추를 함께 먹으면 혈액순환이 더욱 원활해지고 체온을 높여 체내에 불필요한 노폐물을 배출할 수 있어요. 섭취법. 검은 콩을 조리한 후 고추를 썰어서 함께 넣어 요리하거나 고추가 들어간 양념으로 검은 콩과 함께 비벼 먹으면 맛있답니다. 삼. 양파. 마지막으로 양파인데요. 양파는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는 성분이 풍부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특히 양파에 있는 케르세틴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효과가 있답니다. 섭취법. 검은 콩을 삶은 후 양파를 얇게 썰어 조금 넣어주거나 양파를 볶아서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양파의 특유의 맛이 부드러워져서 검은 콩과 잘 어울려요. 이렇게 검은 콩과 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검은 콩의 효능을 더 높여주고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아주 유용한 섭취 방법이랍니다. 자, 이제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몸속 염증을 제거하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검은 콩은 항염증 작용이 뛰어난 음식이지만 다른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염증 제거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어요.
이 음식들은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정말 항염증 작용이 강한 채소랍니다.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C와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적이에요. 또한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검은 콩과 브로콜리를 함께 먹으면 몸속 염증을 감소시키고 면역력도 함께 강화해 줄 수 있어요. 섭취법. 검은 콩을 조리할 때 브로콜리를 살짝 데친 후 넣어서 함께 드세요. 브로콜리와 검은 콩을 볶거나 국에 넣어도 맛있어요. 브로콜리의 아삭한 식감이 검은 콩과 잘 어울려요. 이. 생강. 생강은 염증을 자연스럽게 완화시켜주는 강력한 항염증 성분이 가득한 식재료랍니다. 특히 진저롤 성분이 염증을 감소시키고 소화 개선에도 도움을 주죠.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몸속 염증을 제거하고 혈액순환도 개선될 수 있어요. 섭취법. 검은 콩을 삶은 후 생강을 얇게 썰어 국물에 넣거나 다져서 함께 섞어 먹으면 좋아요. 생강은 조금만 넣어도 맛이 강하게 나니까 적당량을 넣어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삼. 강황. 강황은 커큐민이라는 성분 덕분에 강력한 항염증 작용이 있는 음식이에요. 강황은 염증을 완화시키고 관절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검은 콩과 강황을 함께 먹으면 염증을 감소시키고 건강한 세포 기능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요. 섭취법. 강황을 가루 형태로 넣어서 검은 콩을 볶거나 국물에 섞어 먹어도 좋답니다. 강황을 적당히 넣어주면 검은 콩과 강황의 맛이 어우러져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염증을 제거할 수 있는 음식들을 함께 드시면 몸속 염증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어요. 염증을 제거하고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유용한 조합이니까 일상 식사에 잘 활용해 보세요. 염증이 줄어들면 몸이 더 가볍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검은 콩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검은 콩은 정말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랍니다. 혈관 건강은 물론 전반적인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일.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효능. 검은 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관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검은 콩을 꾸준히 먹으면 막힌 혈관이 뻥 뚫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검은 콩을 꼭 드셔야 해요. 이. 염증 완화. 검은 콩은 항염증 작용도 뛰어나요. 체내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들이 많아서 관절 통증이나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답니다. 그래서 검은 콩을 꾸준히 드시면 몸속 염증을 자연스럽게 감소시켜 줄 수 있어요. 특히 관절염 같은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해요. 삼. 항산화 효과로 노화 방지. 검은 콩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자유라디칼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피부 탄력도 높여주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죠. 특히 피부가 예민해지고 건조해지기 쉬운데 검은 콩을 통해 피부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사. 면역력 강화. 검은 콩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도 큰 도움이 돼요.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려면 꾸준한 영양 섭취가 중요한데 검은 콩은 필수 아미노산도 많고 소화가 잘 되는 영양소들이어서 체내에 쉽게 흡수돼요. 감기나 질병에 잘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는 음식이죠. 오. 체중 관리에도 도움. 검은 콩은 식이섬유가 많아서 포만감을 느끼게 해줘요. 그래서 과식을 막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가 있어서 당뇨 예방에도 좋답니다. 체중 관리와 당뇨 예방을 위해 검은 콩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죠? 검은 콩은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 매일 꾸준히 먹으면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돼요. 맛도 고소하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니 꼭 식단에 넣어보세요. 오늘도 함께 건강 정보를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은 콩처럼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 건강이 쑥쑥 자라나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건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에서 다룬 내용과 과학적 출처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 많이 받아보세요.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